여러분 안녕하세요. 허브뉴스룸 아나운서 김유진입니다. 요즘 많이 더우시죠? 이 푹푹 찌는 더위를 잠시나마 식혀줄 시원한 스타트업 소식 준비했는데요. 키워드로 먼저 확인해 볼까요? 이슈 이슈 코너에서는 벤츠코리아와 서울창업허브가 함께하는 국내 유망 스타트업 육성 소식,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국내 스타트업들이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이천이십이 상반기 스타트업 투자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코너에서는요, 서울창업허브가 포스코와 함께 유망 스타트업 발굴에 나선다는 소식과 서울창업허브 엠플러스 마곡산업단지 입주기업 모집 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누르시고 이번 주 뉴스 함께 확인하러 가볼까요? 메르세데스 벤츠코리아가 중소기업 벤처부 그리고 서울창업허브 등과 함께 스타트업 육성 플랫폼 스타트업 아우토반 코리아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스타트업 아우토반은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 에이지가 이천십육 년에 설립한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으로 한국에서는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개최돼 올해로 세 번째를 맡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열전달 시스템 전문기업 망고슬래브, 평면 디스플레이 솔루션 기업 모픽 등 국내의 유망 스타트업 열세 곳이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스타트업은 앞으로 백 일 동안의 제품 및 서비스의 시장 진출, 사업화 계획 수립, 해외 시장 판로 개척까지 파트너 기업과 협업하게 되는데요. 지난해까지 모두 열여섯 개의 스타트업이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고 하니 이번에 선정된 열세 개 기업의 폭풍 성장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삼 년 뒤 백조 원 시장을 내다보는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연산에 최적화된 시스템 반도체 제품군을 통칭하는 에이아이 반도체는 최근 에이아이 확산으로 그 시장이 급격히 커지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국내 스타트업들이 눈에 띄는 성과를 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창업한 리벨리온은 지난해 말 파이낸스용 에이아이 반도체 아이온으로 업계의 주목을 받았고, 그 외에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딥엑스, 퓨리오사 에이아이도 자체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세계 각국의 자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갖은 방법을 동원해 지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정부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 성장 지원 대책을 발표해 앞으로가 기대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평정할 국내 스타트업들의 약진을 응원합니다.
스타트업 지원기관인 스타트업 얼라이언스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스타트업 투자 동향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발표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국내 스타트업 총 투자 건수는 구백칠십칠 건, 투자 금액은 칠조 팔백칠십삼억 원 규모로 전분기보다 이천백억 원가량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 규모 면에서는 백억 원 미만 소규모 투자가 전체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이천억 원이 넘는 빅딜은 한 건에 그쳤는데요. 지난해 상반기 총 네 개 업체가 이천억 원이 넘는 투자를 유치한 것에 비하면 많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는 자금 유치 차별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전 세계적인 경기 악화로 하반기에는 투자 규모가 위축될 수 있다는 진단도 내놓았는데요. 스타트업 활성화를 위한 각계각층의 지원과 노력 기대해봅니다. 서울창업허브가 포스코와 함께 제이십사 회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 프로그램에 참가할 유망 스타트업을 찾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마켓플레이스 프로그램은 포스코의 기술 기반 스타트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으로 서울창업허브와 함께 유망 스타트업의 아이디어 단계부터 비즈니스 모델 수립, 투자 및 사후 관리까지 사업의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모집 대상은 전 산업 분야의 예비 창업자부터 법인 설립 삼 년 미만의 초기 창업자며 팔월 십이일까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창업허브 엠플러스에서는 마곡 산업단지 입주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대상은 미래 유망산업 분야 아이티, 비티, 엔티, 지티 분야에서 잠재 역량을 인정받은 창업 칠 년 미만의 기업인데요. 팔월 십일까지 스타트업 플랫폼을 통한 온라인 접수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서울창업허브 엠플러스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고 쑥쑥 커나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허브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꼭 챙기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